안녕하세요. 박하타로 박하입니다. 오늘 박하타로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내게 일어날 기적같은 일입니다. 자, 내게 일어날 기적같은 일은 어떤 일이 될지 타로 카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내게 일어날 기적같은 일, 기적같은 일, 기적같은 일, 기적같은 일. 자, 기적같은 일. 자, 카드 선택을 마쳤고요. 눈에 들어오시는 카드나 마음에 있는 카드가 있다면 선택해주세요. 카드를 선택하셨던 왼쪽부터 2번, 3번, 1번, 4번, 5번입니다. 자, 그럼 1번 카드부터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번 분들은 Empress 카드 나왔거든요. 여황제 카드. 자, 한가롭게 이렇게 숲에서 과일을 풍성하게 거두고 천사도 있고서 되게 굉장히 행복한 한가로운 그런 모습이죠. 풍요롭다, 토끼, 뭐 자식, 뭐 자식이 있으신 분들, 자녀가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정말 자녀를 원하시면 자녀도 가질 수 있는 카드가 바로 Empress 카드거든요. 여황제, 축복이다, 안정감, 숲세권, 미의 어떤 그 뿜뿜, 미를 뿜뿜 내뿜을 수 있는 어떤 여성, 여성으로서의 권력도 갖추고 있고 부도 갖출 수 있는 여왕이 바로 이 Empress입니다. 황제, 여황제죠. 여황제의 사치부릴 수 정도의 금전을 가지고 있는 여왕, 풍요롭고 정말 부족함이 없는 여왕입니다. 8 Wands죠. 8개의 Wands는 큐피트, 사랑의 큐피트 화살. 그래서 결혼을 정말 하실 수도 있고요. 기적같은 일. 8 Wands는 급격하게 빠르게 어떤 소식이 들려온다, 기회가 쫓아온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풍요로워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 1번 분들 좀 과정을 보시면은 8개의 Wands가 있는데 그 일거리마다 돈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8개의 펜타클이 나왔거든요. 장인의 카드. 꾸준히 뚝딱뚝딱 펜타클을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서 벽에 걸어놓는 예술적인 분야에도 가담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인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오랫동안 숙련된, 그런 이미지를 주죠. 한순간에 이 기술을 연마할 수 없잖아요. 오랫동안 기술을 연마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을 인해서 내공을 뿜뿜 펜타클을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찍어냄으로 인해서 그것을 발현해내는 그런 사람이죠. 꾸준하게 일했던 사람, 내공이 있는 사람, 오랫동안 정말 경력이 있는 다분한 사람. 자, 8개 Wands가 일거리를 상징하니까 일거리가 Wands죠. 8개의 Wands, 8개의 Wands 하나하나마다 돈이 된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8개의 펜타클, 꾸준하게 펜타클을 가질 수 있겠다. The Hermit, 남을 도와주는 사람일 수 있어요. 자, 깜깜한 밤에 등불 하나를 비추고 사람들을 안내해주는 인도자, 길라잡이, 스승, 도인, 때문에 멘토 다 해당이 됩니다. 그런 일을 하시는 분들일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토끼가 스승과 제자처럼 보이네요. 여기 보시면 토끼. 그런 사이가 안정감이 들 것이다. 만약에 관계성을 말씀드리자면은 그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꾸준하게 동전이 계속 안정적으로 흘러 들어올 것이다. 관계성적으로는 어떤 스승과 제자가 사이가 굉장히 안정적일 것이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자, 쓰리컵이죠. 칭찬받게 돼요. 와! 너 정말 잘했어. 너 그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 너 멋지다. 사람들이 지금 3명 여자 셋이 모여서 축하 파티를 여는 것이 바로 이 쓰리컵이거든요. 즐거워하는 거죠. 축하해주는 거예요. 축하받을 일이 생긴다? 같이 잔을 맞부딪힐 일이 생긴다? 축하 파티할 일이 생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Ace Wands죠. 새로운 일, 하늘에서 축복해주는 일, 하늘에서 도와주는 일, 그 일 하나를 잡았더니 하늘에서 나를 도와주더라. 내가 정말 일 하나를, 그 일을 정말 하고 싶어서 간절히 원했는데 하늘에서 그 동아줄을 내려다 주더라. 기회를 주더라. 그것을 잡을 수 있게 도와주더라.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것을 위해 사람들이 와, 정말 잘했다. 너 정말 그 일 시작한 거야? 잘할 것 같다. 멋지다. 라고 사람들이 칭송해줄 만한 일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Ace Wands를 잡았지만 어때요? Eight Wands처럼 8개가 나에게 쩌라락 떨어지는, 사람들이 관심을 받아주는, 만약에 장사하시는 분들이라면 사람들이 많이 쏟아지는, 나를 시청해주는, 나를 찾아와주는, 이렇게 좀 어떤 조언을 해주는 사람, 상담가, 어떤 썰을 푸는 사람, 또 인생의 노하우를 알려주는 사람 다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일 수 있어요. 금전이 꾸준히 들어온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새로운 것, 잡은 것 놓치지 말고 쭉쭉 대성하시는 그런 우리 1번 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기적 같은 일은 그것이다. 풍요로워지는 것이다. 성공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조언의 카드 볼게요. Opportunity. 당신에게 기회가 올 겁니다. 기회를 노리세요. 기회를 잡으세요. 자, 이 Ace Wands 꼭 잡으시는 그런 우리 1번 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대성하세요. 1번 분인데 마치도록 할게요.
2번 분 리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은 에잇 펜타클이죠. 뚝딱뚝딱 펜타클을 만들어서 걸어놓은 장인의 카드거든요. 예술성도 말해주고 손재주 말해주고요. 능력, 여태까지 오랫동안 그 능력을 노하우를 쌓은 사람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노하우로 인해서 장인의 정신으로 인해서 뚝딱뚝딱 펜타클을 만들어서 꾸준하게 쫙 걸어놓는다는 것은 8개 다 내 것이라는 거거든요. 내가 전시해놓은 거, 내가 만든 거 전시해놓은 거잖아요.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혹은 그걸 가질 수 있게 물건 가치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금전이 꾸준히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떤 상품적인 가치가 있는 거잖아요. 펜타클을 만들어서 걸어놓는다라는 것은 어떻게든 팔 거니까. 자, 세븐 펜타클입니다. 7개의 펜타클과 8개의 펜타클이 연달아 나왔어요. 그래서 7개의 펜타클도 내가 만든 여태까지 노력한 결과값을 수확하는 카드거든요. 결실을 맺어서 이렇게 다 하나씩 따서 바구니에 담는, 그래서 내 것으로 만드는, 빼앗겼던 건 절대 아니거든요. 내 것으로 만든 그러한 펜타클을 꾸준하게 얻게 된다, 수확하게 된다. 근데 언제 수확할지만 결정하면 되거든요. 이 seven pentacle, eight pentacle, 7개에서 8개로 불어나는 금전이 흩어지지 않겠다, 모아지겠다, 더 불어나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기적과 같은 일은 금전을 수확하겠다. 자, 그럼 2번 분들 좀 과정을 보시면은, 자, 8개 완주죠. 하늘에서 막대기가 쏟아지죠. 나를 찾아와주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기회가 쏟아질 것이다. 어떤 인연적으로는 사랑, 큐피트, 화살, 나와 연이 맞는 사람을 만나겠다, 지목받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인기가 많아서 사람들이 나를 막 찾아와주는 거예요. 막대기가 나를 향해 쏟아지죠. 귀인이 찾아온다. 자, 귀인이, 사람이 어떤 막대기와 같이 쏟아지고 있어요, 여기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귀인이 쫓아온다. 나의 뜻이 맞는 사람, 나를 도와주려고 오는 사람, 나를 환대하는 사람, 나에게 우호적인 사람이죠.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 아닙니다. 우호적인 사람이에요. 나에게 도움이 될 사람이에요. 귀인이에요. 그 사람이 쫓아온다. 나에게 다가온다. 쏟아져 내려온다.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빠르게 빠르게 날라져 들어오는 것이 천천히 날아오는 건 아니죠. 여기 보시면 빗발치듯이 내려오잖아요. 이런 소식이 빠르게 올 것이다. 기적과 같은 소식이 올 것이다. 자, Wheel of Fortune, 그것이 당신의 운명이야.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항상 똑같은 삶을 살고 반복되는 것 같지만은 그 안에서 당신은 많이 변화되고 있고 많이 배우고 있고, 이 독수리, 사자, 천사, 황소가 항상 책을 끼고 있거든요. 거기서 배움이란 뜻을 갖고 있는 단어가, 키워드가 바로 이 Wheel of Fortune 카드입니다. 행운의 fortune cookie라는 단어도 있지만은 항상 나 자신도 변화하고 주변도 변화하고 모든 것이 변화한다. 똑같은 삶을 반복하고 있지만 그것은 똑같은 삶이 아니다. 결국엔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성장해 있을 것이다. 이것들을 말해주고 있고 운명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는 카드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당신 운명이야. 당신 주목받을 수밖에 없어. 당신 사람들 귀인, 이렇게 사람들 당신 찾아와 줄 수밖에 없어. 누구든지 어떻게 해서든 소식을 듣고 알고 찾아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찾아오는 손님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장사하시는 분들, 사람 상대로 이렇게 장사하시는 분들 사람 굉장히 많이 들어오실 것 같아요. 찾아와 줄 것 같아요. 나를 어떻게 알고 찾아왔다. 여기 보시면 평화롭고 한적하고 여기 나 어떻게 찾아왔지? 여기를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다 알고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에이스 펜타클이죠. 하늘에서 준 동전, 그로 인해서 어때? 금전을 수확하게 된다. 황무지 같은 저 절벽 아래에서 저 그 생명적인 생명의 식물이 이렇게 쑥 올라온 거 보세요. 식물이 쑥 올라왔죠. 이 절벽을 뚫고 올라온다라는 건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거든요. 어떻게 여기서 이게 올라올 수 있지? 뚫고 올라온 거죠. 나를 위해서. 하늘이 나를 위해서. 불가능한 걸 가능케 한 거죠. 메마른 땅에 황무지 같은 땅에 정말 꽃이 피듯이 그러한 그것을 경험하겠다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신기해서 쳐다보고 있거든요. 지금 꽃을. 여기에 이게 자랐네? 이걸 뚫고 들어왔네? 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Two Pentacle입니다. 두 가지를 좀 저울질하고 있어요. 어떤 현실적인 것과 불가능한 것, 혹은 또 두 가지 일을 중용하신다거나 그 균형을 맞추신다거나 두 가지 일을 같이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두 가지 일 중에서 어떤 것을 좀 이렇게 중점을 둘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저글링 하기보다 손으로 잡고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저글링 하기보다도 두 개의 수평을 좀 맞추는 모습이 더 가깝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빌딩에서 그것도 두 다리로 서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다리에 의지하면서 이렇게 빙글빙글 두 개의 원반을 돌리고 있어요. 쉽지 않거든요. 이 정도의 정말 숙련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스 펜타클 장인이죠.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한석봉의 엄마와 아들같이 나는 불을 꺼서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라고 했던 것처럼 정말 눈 감고도, 이 깜깜한 밤이에요. 지금 여기 낮도 아니에요. 별이 있어요. 이 깜깜한 곳에서 빌딩에서 한쪽 다리로 이것을 원반을 돌리고 있다는 거예요. 한 손으로. 굉장히 숙련미 있고 노련미 있고 정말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정말 식은 죽 먹기에 이런 일이라는 거죠. 두 가지 일을 이렇게 중용을 지키면서 한다는 게. 얼마나 많은 세월을 이렇게 했겠어요. 얼마나 많은 노련미와 노하우가 필요했겠어요. 이것이 다 수반되어져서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근데 이것을 가능하게 한다. 정말 누워서 떡 먹기처럼 한다.
식은 죽 먹기처럼 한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러한 결과값이 결국엔 내가 하늘이 나를 돕는다. 도와줄 수밖에 없어요. 운명이에요, 이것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숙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도와줄 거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아라. 기적과 같은 일은 이것이다. 정말 기적과 같이 이렇게 땅에서 식물이, 정말 절벽에서 식물이 이렇게 솟아올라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한 가닥 정말 오아시스 같은 그러한 삶을 경험하는 그러한 우리 2번 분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기적을 경험하세요. 자, 조언의 카드 볼게요. Remain positive. 자, 긍정적으로 남아. 긍정적으로 기억하세요. 이런 절벽 아래에 올라가 있는 것, 힘든 황무지 같은 삶. 이것이 결국에 나에게 정말 환한 빛을 비춰줄 수 있는 전초전의 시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달콤한 시간을 맞이했을 때, 아, 정말 이게 귀하고 오아시스 같은 그러한 삶을 내가 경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전초전의 어떤 한 과정이다, 밑바탕이다, 밑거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결국에는 나에게 이렇게 금은보화가 떨어지듯이 결과값이 나에게 다 주어진다라고 하니까 이것을 다 수확하시는 그런 우리 2번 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나의 노하우, 나의 그런 힘든 시간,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돌아가는 시간, 역경의 시간들이 이 밑거름의 씨앗이 되었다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Within the next few months. 자, 이러한 일들이 몇 달 후 일어날 거야. 조금만 더 인내하고 참으세요. 기적을 경험하시는 우리 2번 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번 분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자, 3번 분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3번 분들은 기적과도 같은 일, Queen Wands와 The King Sword가 나왔거든요. 결단의 왕이다. 앞다투어 무찌르자. 자, 진격. 자, 이거 해야 돼. 하면은 반드시 이루고자 하는 무서운 아버지 같은 카드가 바로 킹 소드죠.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은 정말 밀어붙이는, 소신껏 밀어붙이는, 결단하는 그런 왕이거든요. 내 앞을 무찌르는 사람 없어. 이런 결단을 내리기까지는 정말 심사숙고했을 수 있어요. 이성적인 사람이고 감성적인 사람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수개월간 고민했었던 것을 결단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흐름을 잘 알고 명석하게 알고 결단 내렸을 수 있거든요. Queen Wands입니다. 나는 여대장부 같은 사람이야. 정말 똑딱똑딱 일을 잘 해내고 커리어 우먼이고 일 중독자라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 일적인 분야에서는 굉장히 철두철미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남을 도와줄 수 있고 배려심도 있고 내일도 잘 할 뿐더러 남까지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여왕이 바로 이 King Wands죠. 여대장부 같은 사람이다. 못하는 일이 없다. 이래서 능력을 인정받는다. 그러한 3번 분들 좀 어떤 결단하게 되는데 그 결단으로 인해서 조금 인정을 받는, 내가 하는 일 분야에서 인정을 받는 우뚝 서는 그런 모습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과정을 보시면 이제 5 펜타클입니다. 자, 내 자리를 내가 공을 들여서 어느 정도 터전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 쫓겨나는 거거든요. 왕이 바뀌면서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찜을 싸고 다 지금 쫓겨나고 있습니다. 표정이 안 좋아요. 슬퍼요. 내 자리 어떻게 내가 저기까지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가네? 쫓겨나야 되네? 자리 변동해야 되네? 이런 것일 수 있어요. 지금 나이트컵입니다. 근데 기회가 오죠. 기사가 컵 하나를 들고 제안을 하러 옵니다. 이거 해볼래? 여기 자리 있어. 이리 와봐. 더 키워줄게. 더 크게 해줄게. 좀 솔깃한 제안일 수 있어요. 프로포즈죠? 자, 퀸컵입니다. 거기서 편안해지죠. 물의 여왕이죠. 물의 여왕. 수트. 컵 수트가 화려하면서 예술적인 것도 말해주고 있지만 예지력, 예지몽 잘 꾸시는 분들 해당할 수 있고요. 모성애적인 사람. 자, 이 퀸 완주도 어떤 그 여대장부로서 남을 좀 잘 도와주고 그런 것으로 유명한데 이 여왕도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남을 도와준 여왕이죠. 굉장히 모성애적인 여왕이죠. 남의 불의를 보면 못 견디는 여왕이에요. 그래서 독으로부터 자신을 감수하기 위해서 컵 수트가 뚜껑을 이렇게 덮어놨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거든요. The Sun 카드. 자, 선 카드가 여기서 나와주네요. The Sun 카드. 반짝반짝 빛날 거야. 태양처럼 활활 밝게 비춰지는 그러한 어디서나 오케이라는 긍정적인 느낌을 주는 선 카드가 나왔습니다. 당신의 미래는 밝아요. 어디서나 잘 될 거예요. 자, 사업하시는 분들은 대성할 수 있는 카드가 바로 선 카드. 금전이 잘 융통되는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성합니다. 자, 대성합니다. 당신은 그 제안을 받고 대성하고 인정받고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보여주네요. 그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라고 타로 카드가 말해주고 있네요. 고민하셨던 것, 슬퍼하셨던 것, 눈물 닦으시고 이제는 재기할 수 있는 그러한 첫걸음 내디디셨으면 좋겠어요. 기적같이 이러한 일을 경험하신다라고 하니까 마음 푹 놓으시고 전진하여 나가시는 그러한 우리 3번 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조언의 카드 볼게요. Ask your angel. 자, 당신이 믿는 천사, 당신이 믿는 신에게 기도하세요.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라고 말해주고 있네요. 기도하시면서 명상하시면서 나아가세요. 자, 3번 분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4번 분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4번 분들 기적과 같은 일. 우리 4번 분들은 5컵하고 Page Pentacle을 나왔거든요. 이 5컵은 망연자실하고 권태감 늘어져 있죠. 지금 술에 취해서 늘어져 있는 것 같아요. Drunken. 자, 여기 보시면은 컵이 이렇게 막 쓰러져 있어요. 쓰러진 것에 대한 자괴감, 후회, 번민, 미련, 아, 정말 나 어떡하지? 이제 소생할 길이 없어. 나 망했어. 약간 이런 거. 이런 느낌 보여지거든요. 이 Page Pentacle은 새로운 시작, 재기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나는 홀홀 털고 다시 새롭게 시작해. 안정감이 있고요. 굉장히 어떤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철두철미하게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조금 흥망성쇠를 경험했다면 이제는 다시는 그러한 절차를 밟지 않기 위해서 좀 뭔가를 잘 조사하고 잘 정보를 얻고 시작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신중하게 했다. 자, 그런 4번 분들 기적과도 같은 일은 자세가 다르죠. 이 5컵이 굉장히 지금 너덜너덜해졌다면 Page Pentacle이 어때요? 지금 뭔가 딱 정돈되고 수트를 멋있게 입고 페이지지만 굉장히 지금 준비가 굉장히 잘 된 모습, 의기양양한 모습이죠. 그렇게 된다. 자세부터가 달라진다는, 마음가짐부터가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의기양양해지고 패기가 있어진다. 그렇게 시작한다. 그렇게 시작한 것만큼 결과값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4번 분도 가장을 보시면 킹 소드입니다. 결단을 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어. 자, 이 고지는 여기야. 이렇게 시작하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시작했어요. 결단하고 나아갔어요. 킹컵입니다. 킹 소드에서 킹컵. 자, 이 왕이죠. 둘 다 왕입니다. 킹 소드 결단 내려서 나갔더니 킹컵. 굉장히 소드 킹컵이에요. 킹 소드는 어때요? 내가 결정한 것, 내 앞길, 막을 사람 아무도 없어. 무서운 아버지 같은 그러한 카드이기 때문에 앞으로 전진하는, 생각한 것을 고척하는 그러한 왕이거든요. 근데 킹컵이에요. 이것은 또 반대죠. 소드와는 감정적인 그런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득달같이 결정하고 또 한편으로는 유한, 자상한 아버지와 무서운 아버지가 공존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날카로움과 예리함과 어떤 편안함이 같이 공존하는 그런 사람일 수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진다. 킹컵입니다. 자상한 아버지 같은 카드죠. 상담가, 선생님, 강사, 멘토 다 됩니다. 카운셀러 같은 사람. 상담을 의뢰하면 무조건 어떻게 기꺼이 받아들여줄 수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뭐 예의에 어긋난다 이러면 자기 기준에서 아니다 하면 무처럼 자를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죠. 자, Four Sword입니다. 편안해집니다. 여기도 지금 킹컵도 굉장히 편안한 카드거든요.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는 카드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Four Sword도 보면은 굉장히 편안한 카드. 달 위에서 낮잠을 자는, 단잠을 자는 카드예요. 날 보호해주고 위해주는 그러한 지켜주는 칼 가운데 낮잠을 자는 카드가 바로 Four Sword입니다. 그래서 편안해진다, 심신이 편안해진다, 뭔가를 막 고군분투하게 하는 건 아니고 굉장히 평화로운 그런 모습이죠. 안정감 있는 모습입니다. 마음이 편안해진다라는 거죠. 나를 보호해주는, 나를 안위해주는 칼 가운데 잠을 잔다라는 것은 굉장히 편안해진다라는, 편안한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너덜너덜해진 모습에서 굉장히 편안해진다. 휴식을 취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Ten Cup 나왔습니다. 10개의 완성된 컵. 자, 결혼 원하시면 결혼도 할 수 있는 카드가 바로 이 Ten Cup이고요. 가정이 계신 분, 연인이 계신 분 굉장히 무지개가 떠있는 그 아래에서 둘이 팔짱을 끼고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평안해진다, 행복해진다, 사랑을 나눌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정이 굉장히 화목한 카드. 밑에 물고기도 있죠. 자식들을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결혼했는데 자식이 아직 없으신 분들, 자녀가 아직 없으신 분들은 자녀까지도 계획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와 있네요. 그래서 기적과도 같은 일은 내가 편안해지는 일이다. 정말 너덜너덜해진, 정말 더 이상 앞으로 진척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들고 난관에 봉착한 그런 상황에서 내가 이렇게 의기양양한 모습으로 변한다는 것, 편안한 모습으로 다시 재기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나에게 기적과도 같은 일로 다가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정신적으로는 물질적으로는 안정적인 카드가 바로 이 Ten Cup입니다. 그래서 정신적으로는 물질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삶을 걸어가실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제는 마음 푹 놓으시면서 앞으로 전진하시는 그런 우리 4번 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조언의 카드 볼게요. Peaceful Resolution. 자, 문제가 평화롭게 해결될 거야 말해주고 있네요. 자, 그동안 너덜너덜해졌던 심신이 정말 망가졌던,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모르겠던, 좌절했던, 낙막했던, 후회했던 그러한 시간들이 씻겨 내려가듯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에게 반전의 기회로 다시금 나에게 돌아온다고 하니까 기운 내시면서 문제 해결하시면서 앞으로 나가시는 우리 4번 분 되세요. 자, 4번 분 리딩 마치도록 할게요. 5번 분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5번 분들은 Two Sword와 4 컵이거든요. 이제 Two Sword라는 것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하는 거예요. 눈을 가리고서 남의 얘기를 듣지 않고 내 자신의 내 내면의 소리만 듣는다. 이렇게 표현되는 카드가 바로 Two Sword입니다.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굉장히 뭔가를 결단하지 못하고 마음에 아, 뭐를 해야지, 뭐를 해야 되지, 나를 위해서 하는 건 나를 이롭게 하는 건 뭘까? 이렇게 좀 결단을 좀 내리지 못하는 상황, 할까 말까를 마음속에 되뇌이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결정을 좀 내리지 못한다. Four Cup입니다. 이거 보세요. 어떠한 기회가 와서 컵 하나를 내미는데도 쳐다보지를 못하고 있어 지금. 내 일에 대한 오랫동안 해서 권태감, 이질감, 낭망, 어떤 지금 뭔가를 빠르게 재빠르게 뭔가를 선택할 수 없고 시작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것이 좋은지는 어느 정도는 알겠어요. 근데 선뜻 손이 안 가는 거죠. 선택할 수 없는 거예요. 뭐 상황이 따라주지 않는다거나 마음이 내키지 않는다거나 무기력해졌다거나 뭐 이런 상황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5번 분들 기적과도 같은 일은 에이스 소드죠. 결단합니다. 새로운 시작, 결단. 자, Two Sword에서 결단을 하게 되죠. 드디어. 할까 말까 고민만 하다가 결국에는 결단을 합니다. 시작합니다. 그것이 어때요? 이동수. 자, Six Sword는 이동하는 거예요. 거친 파도에서 잔잔한 파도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상황보다 더 나은 상황으로 이동한다. 움직인다. 자, 지금 군인들이 칼을 들고 맹렬하게 쫓아오니까 어때요? 배를 타고 막 도망가죠. 나를 음해하고 저해하는 사람들, 나를 힘들게 하는 구설수에 오르게 하는 사람들, 분쟁, 소송, 송사, 모든 것들이 다 해당할 수 있어요. 나를 두고서 나를 맹렬하게 쫓아오는 이 군인들이 나에게는 도움이 안 되는 사람들, 나를 무찌르려고 하는 사람들, 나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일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간다. 더 나은 상황으로 도망간다. 멀리 떠난다. 이직한다. 또 이사간다. 다 해당될 수 있죠. 자리를 옮긴다. Five Pentacle이잖아요. 마음이 궁핍해요. 금전적으로나 마음, 정신적으로나 너무 궁핍해요. 추워요. 배고파요. 이 펜타클을 내가 취할 수 있음에도 취할 수 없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서럽고 힘들어요. 그래서 더 지금 결정을 빨리 못 내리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것이 나에게 파급적으로 아, 정말 더 나락으로 떨어지면 어떡하지? 더 힘든 상황에 봉착하면 어떡하지? 이거 선택해갖고 내가 더 힘들어지는 거 아니야? 뭔가 좀 안정적이지 못한 거, 좋은 것 같기는 한데 그 뒤가 정말 나에게 성공을 불러올 것인지, 어떤 좌절을 불러올 것인지, 좌절적인 상황을 정말 절망적인 상황을 불러올 것인지 모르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쉽게 결정할 수 못하는 그러한 상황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번에도 실패하면 안 돼. 이것이 나에게 정말 득이 돼서 돌아오지 않는다면 난 선택할 수 없어. 확실하지 않으면 선택할 수 없어. 이런 마음 때문에 쉽게 결단을 좀 내리지 못하는 상황일 수 있어요. 확실하지 않으면 선택을 못하는 사람일 수 있죠. 완벽한 사람. 그리고 또 그래야만 되는 상황 때문에. 왜냐면 여기서 더 나락으로 떨어지면 갈 길이 없기 때문에. 노파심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절절매는 상황일 수 있어요. 근데 나를 음해하고 좋아하는 세력들, 나를 해치는 사람들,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지금 도망가고 있잖아요. 멀리 떨어지고, 이 사람들 지금 여기 배가 없기 때문에 날 쫓아올 수 없거든요. 더 이상 나를 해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안전지대로 가는 거예요. 어때요? Emperor 카드로 갑니다. Five Pentacles Emperor로 갑니다. 자, 사장님 카드죠. 부의 끝판왕 카드죠. 내 밑에 아무도 없죠. 내가 리드할 수밖에 없는 사람. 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좀 고군분투하긴 하지만 최고의 왕이기 때문에 1위를 다투는 왕이기 때문에 정말 나는 부를 거머쥐겠다. Five Pentacles에서 부를, 이 극과 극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대반전을 경험하겠다라고 보여지네요. 기적과 같은 일은 내가 사장이 되겠다. 남을 리드하겠다. 부를 거머쥐겠다. 내가 원하는 사람 뭐든지 가질 수 있는 왕이 바로 이 Emperor 카드 왕이죠. 부를 써도 써도 부족함이 없는 부를 거머쥐는 왕이 바로 Emperor 왕이기도 합니다. 고집스러움, 아집 이런 것도 있어요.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좀 고군분투하는 왕일 수 있어요. 왜냐면 뺏기면 안 되니까.
자, 그렇지만 내가 어때요? 대반전의 상황을 경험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내가 이 기회를 잡는다라는 거죠. 지금은 쳐다보고 있지 않지만 잡겠다. 컵 하나를 주잖아요? 잡아! 이거 기회야. 근데 지금 내 마음적으로도 여유가 없고 잘못 잡았다가 또 망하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쉽게 쉽사리 잡지 못하는 상황일 수 있거든요. 근데 잡아요. 잡아서 떠나요. 움직여요. 그러면서 나는 어때요? Emperor를 거머쥐겠다. 황제를 거머쥐겠다. 황제의 자리를 거머쥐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를 거머쥐는 어떤 높은 위치에서의 리더적인 승진? 이 성이 머리에 있잖아요. 제패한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득도하고 제패한 거예요. 더 이상 위는 없죠. 그런 우두머리의 자리를 내가 자리매김한다거나 그런 부를 거머쥔다거나 성공하거나 사업에 성공하거나 다 해당이 됩니다. 지금 어떤 것들을 염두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할까 말까 하시는 것들 하신다면 결국엔 좋은 결과값 누릴 수 있다라고 하니까 승승장구하시면서 기적과 같은 경험하시는 그런 우리 5번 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조리 카드 볼게요. Success. 다 success 나와주네요. 자, 성공한다고 말해주고 있어요. Success. 당신은 성공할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성공의 길을 가시는 대성하시는 우리 5번 분 되세요. 자, 5번 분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